일 다시 사.
아, 이 액정이 조금 더 좋은가 보다. 이게 잘 보인다, 저게.
에이, 패스!
Nice, good.
그렇지.
채원이, 채원이 안 갔지 아직? 갔어? 채원이 열 시였어? 열한 시가 아니야?
나이스 덕준. 덕준 nice nice.
열한 시에 뭐 갈 게 있다고 한, 한 쿼터만 하고 전화 왔네. 일, 이 하고 가시려고요.
Low 가죠, low.
Good. Nice.
덕중아, 덕중아, 로우에서 시작해. 나이스. 느려. 씨. 와, 이거 좋아.
어우.
파워.
아, 느려 느려 느려.
아이고 아이고.
윤기 형 느려 느려. 안 돼.
멈칫하면, 멈칫하면 안 돼.
나 수일인 줄 알았네.
덕준 끝까지. 그렇지.
어, good.
그렇지. 아이고, 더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이래서 원래 약간 수준 낮은 팀들이랑 할 때는
그렇지. 까비 까비 까비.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패스 미스 많이 나오고. 시뮬레이션 뭐라 그러지? 뭐 헐리우드 액션.
아, 근데 굴릴만 했어.
배가 많이 나왔다. 영진, 영진이 안 본 사이에 이렇게 좀 칠 개월 됐네.
어, 뭐야.
들어간 지.
야, 자유투 좀 넣어라.
아, 여기 박스 엄청 잘해.
스위치!
공격 리바운드 어려워.
창식이 뒤에! 창식 뒤에 신경 쓰라니까.
최근에 본 사람들 중에 박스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우리. 진짜 빡빡하게.
수비 열심히 하고 지금 되게 약간 계속 계속 하고 있어.
음. 그리고 앞에 앞선 되게 빡빡하게 보지.
에이.
자.
바로 맞아.
우리 너무 아프겠다.
윤기 형, 윤기 형 애들 다운 시켜야겠다.
<laughs> 긁었다. 천천히 해, 이기고 있어.
덕중아! 덕중아! 못 믿으니까 내려오는 거야. 밀어버려. 그렇지.
아, 그
나이스 패스.
자, 아까 들어올 때 여기 아까 나 여기 잡으러 왔는데 아까 내가 어디 잡았어?
네. 어. 근데 그거는 둘이서 talking을 했어. 어. 너 내려갈 때 앞에 영진이한테 말하고 너 간다고 사라진다고.
Good shot. Nice 창식이.
빨리 가, 빨리 가. 완화하지 말고. 그렇지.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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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았어, 좋았어.
윤규 만들어줘야 돼. 걸어줘야 돼, 윤규는.
그렇지. Nice.
야, 저 왜, 왜. 야, 밀어! 사야 되는데. 바로, 바로 올라가야 돼.
Nice 수비.
Wow.
Good 수비, good 수비. 수비 nice. 가, 가, 가.
Wow.
됐어. 죽여, 죽여, 죽여. 엄청, 엄청, 엄청. 정돈, 정돈, 정돈. 정돈, 정돈. 오케이.
좁아.
좁아, 좁아. 던져, 던져.
올라야 돼.
Nice 패스.
바로.
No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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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윤규가 슛을 던질 수가 없구나.
오.
됐다. 뿌려, 뿌려, 뿌려!
에이!
천천히, 천천히. 숨 고르고 해.
스크린이 너무 없어. Nice 패스.
Wow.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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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해결사네, 해결사.
창식이 형이한테 득점이 팔십 퍼센트 넘었어.
어, 사 쿼터는 다 나온 것 같은데?
Good. 우린 천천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아, 좋아.
이야.
스크린, nice 스크린.
미쳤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렇지, 덕중이 찾아. 오케이. 그렇지, 덕중이 nice. Nice, nice. 아이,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아이고, 까비, 까비. 덕중아, 덕중아, nice.
십사 초에 십사 초.
Good.
Good, good, good. 덕분 nice였어. 수일아, 빨리 찾아라.
와, 달 뻔했어. 아, 죄송합니다.
박스 아웃 쓰리 웨이.
어, 창식이 날라간 거야? 자기가 너무 많이 껴서.
자, 우리 페이스.
됐다.
좋았어, 좋았어. 아, 스텝 좋았어.
그물, 그물. 그물. 야, 그물 좀 빼줘.
넣을 수 있어, 넣을 수 있어.
깨끗하게 넣으면 돼.
안 들어가면 그물 탓인 거고.
안 들어. 그렇죠.
그물 맞지도 않았어.
그물 빼줘. 점프한 줄 알았는데.
Good. 어씨. Nice.
아우.
덕준.
아우.
덕준 nice.
야, 멋있었다. 괜찮아, 이거 잘했어.
어, 잘 버틴 거야, 잘 버틴 거야. 아, 좋아.
Wow.
아, 좋았어. Nice. 아, 야, 피큐가 있네.
Sorry, sorry.
왜 파울을 해?
이, 일.
아.